안녕하세요. 준이의 소소한 일상입니다. 네, 제가 요즘 들어서 참고로 준이의 소소한 일상이 누구냐고 물으신 분들이 꼭 있을 것 같아서 알려드리는데요. 네, 준재티비의 준을 맡고 있, 성준을 맡고 있고요. 네, 본명도 성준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준이의 소소한 일상으로 찍게 됐는데요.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미니카를 방금 전에 푹 빠졌다 그랬죠? 그래서 원래 예정대로라면은 요번 주 토요일에 업로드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사정상 안 돼가지고 고민되다가, 네, 한 미니카는 남겨두고 다른 미니카는 리뷰해보자 해가지고 미니카를 한 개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먼저 미니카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뽀로로 미니카고요. 네, 한국 타미야에서 직접 만든 겁니다. 네, 계속 할게요. 네. 이거는 일본 타미야라는 회사에서 나왔지만 괜찮습니다. 한국에 있는 타미야 겁니다. 절대 해외 넘어서 온 거 아니에요. 자, 뽀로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봤을 것 같은 뽀로로. 나 때는 말이야. 네, 어쨌든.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었고요. 설명서 있고, 자, 이거 휠, 얘는 A 스티커, 그 다음에 또 얘는 D라는 겁니다. 또 이거는 경고판이고요. 이거는 잡단 안에 들어갈 겁니다. 또 볼까요? 얘는 셰시인데요. 무슨 셰시, 얘는 셰시인데 무슨 셰시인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얘는 J 셰시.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옛날의 캐릭터 뽀로로 캐릭터가 한 명 들어가 있습니다. 자, 네, 이건 휠인데요. 네, 고무 재질입니다. 다 고무 재질이에요. 자, 한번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자, 이 소리는 뭐냐고 물어보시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하는데, 이거는 네, 제 동생이 막 트는 겁니다. 조용해, 다현아. 아, 맞다. 이 이름 공개하면 안 되지. 네. 제 이름이 아니기 때문에 공개를 조금밖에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케이, 뜯었다. 뜯을게요, 여러분. 별로 없을 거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걸 빠지게 된 계기는 누구였더라? 네, 투스타님. 투스타님을 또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팬이 돼버렸어요, 어느 순간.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이걸 한번 뜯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가시죠.